이런 냄새가 날까요?
네, 차라리, 차라리 심해의 냄새라고 해주세요.
그럼 그렇게 얘기해버리면 심해를 다 이런 냄새 나는 줄 알잖아요.
아, 그런 오해를 또 불러일으킬 수 있네.
어. 그러니까요. 그냥 아빠 냄새 나요, 여전히.
어.
여자는 아빠 냄새. Father, father smell.
다시, 다시 맡아보세요.
나는요.
아빠 냄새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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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no! Oh, oh, papa smell, oh, oh.
나는,
어머, 정말 체리씨 여성 향기가 나요. 방향제 뿌린 거 아니죠?
아니에요.
<laughs> 자, 이제 여자 오늘 너무 너무 고맙고요.
어,
정말 늦은 시간까지 고맙습니다. 자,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어 왕소라 얘 어차피 맨날 보는 애고 지겹잖아.
네. 그럼 우리, 알았어요.
근데 얘 이제 <laughs>
잠시만요. 그럼 방종하는 음악 틀게요.
음, 음,
나오고 있는데요, 지금?
아니, 행복의 나라.
어 우리 아니지, 희망이 나라고.
그럼,
저기 우리 어, 고동이랑 저랑 항상 엔딩곡이 있었거든요.
음,
아.
그 노래 들으면서 그 노래 들으면서 여러분들과 작별하겠습니다.
맞아요. 네네.
너무 고맙습니다.
모두가 다정한 친구처럼 모두가 다정한 형제처럼 우리의 가슴이 열리는 곳 서울 코리아.
본인 노래 아니죠?
뮤직을 너무 잘한다.
I see you.